방탄소년단 김석진, 군인 스타일의 단발머리 뽐내. 알고 보니 더 귀여움. 방탄소년단, BTS, 멤버 김석진, 본명 방탄소년단, 2군 입대를 위해 연예계 활동을 공식적으로 중단했다. 방탄소년단 진이 내일, 2022년 12월 13일, 현역으로 입대하는 것으로 알려졌다. 방탄소년단, BTS, 이 실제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전 경기도 연천에서 약 5주간 기초군사훈련을 받는다. 이날 방탄소년단 진은 자신의 위버스 계정에 크루컷 머리 사진을 공유했다. 진은 부끄럽다기보다 머리가 길었을 때보다 훨씬 더 귀엽고 사랑스러워 보인다는 느낌을 받았다. 방탄소년단 진은 생각보다 귀엽게 나왔어요 헤헤헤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진 방탄소년단도 아미들에게 자신의 군 복무를 기다리며 성실히 기다리라고 당부했다. 진 방탄소년단도 군 복무 기간 동안 항상 건강에 유의할 것을 약속했다. 뿐만 아니라 훈련장에 도착하기 시작한 팬들의 열기에 방탄소년단 진은 군 당국과 경찰, 지자체, 소방관 등의 추가 경호를 받을 예정이다.